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에이스토리에 대해서 한 달여 만에 다시 또 방송을 하게 해드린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에이스토리의 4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작년 실적이 요 근래 실적 중에 최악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우리나라 경기도 굉장히 안 좋았고, 그러다 보니 광고비나 이런 것도 많이 줄었고, 그러다 보니 이 드라마 제작에 대한 수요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 제작 수요가 줄면서 오히려 이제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 그 직전에 지리산이라는 텐트폴 작품이 완전히 망했기 때문에 그 텐트폴 작품의 그 실패에 대한 후유증이 여전히 남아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 2024년 작년에 제작을 하려고 기획했던 그 드라마들이 이제 제작비를 제대로 마련 못해서 이게 이연이 되면서 올해 2025년에 몰려서 제작을 하게 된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작년 제작하고 이제 그 이 런칭이 된 게 크래쉬라는 드라마, 이게 그래도 나름대로 그 괜찮은 그러니까 방 시청률을 기록을 해서 그나마도 이제 시즌 2로 또 올해 이제 제작이 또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이제 그 실적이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방송 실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크래쉬라는 작품은 시즌 제로 이제 갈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이 작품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러니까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공전의 히트를 쳤고, 실제로 이 판권을 해외에 팔아서 해외에서 이 리메이크 되도록 하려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면에서 이제 판권 수출을 위한 협의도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이 실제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같은 경우는 시즌제로 갈 가능성이 크고, 왜냐면 워낙 크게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작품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에이스토리는 AIMC라는 그 매니지먼트, 배우 매니지먼트와 IP 부가 사업을 하는 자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구조가 거의 그러니까 이런 그 아티스트 그러니까 아티스트 컴퍼니죠. 아티스트 컴퍼니와 아티스트 스튜디오를 합쳐놓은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에이스토리도 나름대로 이제 그 단순 드라마 제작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드라마, 자기들이 만드는 드라마 안에 자신들이 매니지먼트하는 배우를 출연시켜서 자신들의 배우들의 이 인지도도 증가시키고 증가된 인지도를 기반으로 해서 이들이 광고 수익을 올리고 하는 부가적인 추가적인 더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서 말 그대로 이제 그 수익의 선순환이 구조가 만들어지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 에이스토리가 올해 2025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실적을 보시게 되면 이 전체적으로 이제 여전히 콘텐츠 제작 유통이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매니지먼트하고 IP 부가 사업도 그 13.77%의 매출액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실적 같은 경우 매출 외형 자체가 예전보다 훨씬 줄어서 147억 정도밖에 매출이 안 됐다는 것은 드라마를 딱 한 편 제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당연히 영업 손실도 35억 정도 발생을 했고 당기 순손실도 48억 정도 발생했습니다. 적자로 돌아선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이 실적을 막대 그래프로 보면 훨씬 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코로나 시기처럼 이 제작 자체가 환경이 어려운 그런 때도 아닌데 작년 2024년에는 드라마 제작 한 편으로 모든 사업이 끝나버렸죠. 하지만 이 에이스토리는 여기 자신들이 개발을 한 이 IP, 그 성공한 IP 하나를 갖고 다양한 뭐 게임, 웹툰, 뮤지컬, 미디어 커머스 등 다양한 IP로 이거를 이제 확대, 시장을 이제 one source multi use 같은 이런 다양한 컨텐츠로 또 이 소비를 시키려고 하고 있고, 그런 면에서 종합 컨텐츠 제작사로 이제 발돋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2024년 그 최악의 실적은 이런 과거 부실들을 한꺼번에 다 반영을 하고, 이제 2025년에는 작년에 원래 제작을 하려고 했던 드라마들이 이연이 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그 2025년 실적 증가에 대한 기대감을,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최대주 같은 경우는 이제 ES 프로덕션, 여기가 이제 최대주인데 13.13%고 이상백 대표이사가 12.58%, 그리고 뭐 특수관계 다 포함해서 25.76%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5% 이상 주주로 이제 CJ ENM과 텐센트, 중국의 텐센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텐센트의 영향으로 중국의 이 에이스토리는 많은 작품들을 중국 그 시장에서 런칭을 하는데 성공을 했죠. 그만큼 텐센트와 손을 잡고 이 중국 시장 진출하는데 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에이스토리의 이 소액주주 이쪽은 이제 54.23% 정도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존에 이런 그 텐센트나 CJ ENM 등을 통해서 이런 만들어진 작품들을 런칭하는 그런 그 코스로 사용되고 있고, 특히나 하반기에 그 한한령 해제가 될 경우에는 이 에이스토리는 이 중소 드라마 제작사 중에 가장 많은 독립 IP를 갖고 있어요. 이 말뜻은 넷플릭스한테 개발비를 받아서 만든 작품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마련된 작품, 그러니까 개발비로 작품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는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 나중에라도 이 IP에 대한 소유권을 또 따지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독립 IP 쪽에서 이런 그러니까 이 A 스토리 쪽에서 이 소유권을 가져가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요번에 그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지금 1회차 발행해 놓은 그 전환사채를 요번에 35억을 또 사들이면서 전체를 다 거의 사들였고, 이게 이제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을 거라는 점, 네. 그런 점이 좀 시장에 좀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그 overhang 이슈가 이제 사라진 것인데요. 왜냐면 주가가 오르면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돼서 쏟아져 나오면 주가 오르는 그 상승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것 없이 지금 이런 뭐랄까요, 이 드라마 제작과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신주 물량이 없기 때문에 당장은 부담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그 이 실적을 주가에 온전히 반영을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에이스토리가 이제 공개할 작품들을 이제 명단을 쭉 내놨는데요. 아이돌아이 같은 경우 요번에 상반기 중에 제작을 완료하고 하반기 중에 이제 그 공개를 할 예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는 올해 안에 매출이 잡힐 가능성이 크고요. 철창살도 이것도 이제 코믹 수살물인데 이것도 2분기 때 그 제작이 완료돼서 아마 3분기 때 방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텐트폴 작품 오랜만에 내놓는데요. 텐트폴 작품인 이 리키라는 그 작품, 이제 그 박치기왕 김인하고 역도산 이런 프로레슬러들의 이야기를 담은 그런 드라마인데요. 이게 이제 2026년에 방영을 준비하기 위해서 올해 2025년에 제작에 들어갑니다. 일단 무엇이 됐던 간에 제작 편수가 늘어나야만 드라마 제작사는 돈을 번다는 것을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작 편수가 늘어나고, 왜냐면 작년에 하기로 했던 것들이 이연돼서 넘어오기 때문에 제작 편수가 올해 급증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다가 또 한 가지, 이 사진이 굉장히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진인데요. 이 사람은 중국 무역 대표부 사람이고, 이건 우리나라 산자부 장관, 일본의 이런 외교 통상 쪽 통상 장관인데 세 사람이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 한미 FTA의 그 협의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고, 한미 FTA가, 그러니까 한미가 아니라 그 한중일 FTA가 발동이 되면 세계 3위권의 그 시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동북아시아에. 그도 그럴 게 이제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일본 이 등치들이 큰 업체들이고, 그러니까 큰 국가들이고, 실제로 그 뭐 이런 이 세 나라가 그 시장을 하나로 통합을 하게 경우에는 세계 세 번째로 큰 시장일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미국으로 수출하는데 목을 맬 필요 없이 그냥 이 시장 내에서도 꽤 괜찮은 흥행 실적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일본과 한국이 중국을 그 시장으로서 받아들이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큰데요. 네. 그래서 이 사진 때문에도 한한령이 올해 중에 이제 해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주주 특수관계인들 보면 그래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꾸준히 사주면서 다시 지분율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에이스토리의 지난해 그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가격은 서서히 밑변을 올리면서 올라가는 전형적인 상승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10,000원을 돌파하게 되면 기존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부분인데, 이 10,000원을 돌파하면 곧바로 그냥 다음 저항선이 있는 그 한 11,000원이나 15,000원 정도까지도 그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것이죠. 그만큼 이 에이스토리는 굉장히 중요한 그 주가 흐름대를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한한령 해제의 수혜를 받는 다른 드라마 제작사나 K-팝이나 또 K-드라마, K-무비 이런 쪽에 있는 업체들과 함께 실적이 개선되면서 중국 한한령 해제의 수혜를 받는 그런 종목으로 인식을 하시고, 좀 길게 보는 안목을 보시면 지금이 꽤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